내 이상형은 너야.
고백을 사실 내가 했어.
와우.
지금이 고백 타이밍이다.
친구로 지냈다가 사귀었던 것 같아요.
나도 친구로 지냈다가 이 학년 때 초반 때, 난 초반에 많이 사귀었어.
야, 인기 많네.
아니야.
<laughs>
없는데 고백했던 게.
고백 받은 건 해줘 그러면.
고백 받은 거요? 음...
아, 놀러, 놀러 가 있었거든? 근데 패배가 자꾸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 봤는데 친구 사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. 다음 날에 놀러 갔다 왔는데 고백이 와 있었어.
어.
그래가지고 그거 <laughs> 얼떨결에.
아, 친구가 그냥 버스 정류장에서 다른 친구 고백한 거를 페북에서 보고 너는 저거 안 부러워? 하다가 고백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언, 언니가 받.
응, 내가 받은 거. 아니, 내 친구가 받은 거. 와우.
나는 나도 한 중학교 이 학년 때쯤이었나? 고백을 사실 내가 했어, 전화로. <laughs> 걔가 집 가는 중이었어요. 집 가는 중이었는데 전화 딱 걸어서 이렇게 딱 받아서 뭐 학교 얘기하다가 있잖아, 할 말 있는데 너 좋아해.
아, 나 진짜 부끄러워. 이걸 못해.
아 근데 엄마는 아직도 제가 모쏠인 줄 알 것 같은데. 엄마 미안. 한 번은 제가 고백을 하고 한 번은 제가 고백을 받아서 사귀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입학을 하고 나서 한 이틀인가 삼 일 지나고 나서 원래 입학을 하면 출석번호끼리 이렇게 앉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일 번이니까 남자 일 번이 제 옆에 앉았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걔가 너무 잘생긴 거야. 걔가 너무 좋아가지고 삼 일 만에 페메로 고백을 했는데 페메를 이렇게 하다가 지금이 고백 타이밍이다. 이건 각이다. 이래가지고 걔한테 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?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야.
음.
근데 걔가 어? 나 잘 모르겠는데? 이랬어요. 근데 내 이상형은 너야.
뭐지? 주변에서요. 그냥 패배 한지 일 일? 이 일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고백도 안 했는데 사랑한다, 보고 싶다, 귀엽다 계속 이러고.
맞아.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기도 전에 그냥 일단 좋아하니까 고백하거나.
맞아. 만나보지도 않았는데.
해외는 일단 친구의 친구 거를 들어가면 친구 게 뜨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이제 막 추사 같은 거 보고 어? 괜찮다 이러면 들어가서 확인을 하고 해외를 보내는 거죠.
안녕하세요. 이렇게.
네, 그렇게 처음에 그렇게 시작하고 손 흔들고
이렇게 이렇게. 어 맞아 맞아. 손 흔들거나 그리고 막 이렇게 보다가 어? 나랑 동갑이야. 그러면 일팸을 올려요. 일팸이라는 게 스토리에 일팸 이렇게 올려가지고 스토리를 읽으면 페메를 가는 거란 말이야. 걔가 네, 그 스토리를 볼 수가 있잖아요. 걔가 보면 다른 애들은 스토리 읽어도 안 가는데 걔가 읽었어. 일팸 안녕? 이렇게 가가지고 <laughs> 아 이거 일팸으로 왔어. 그래서 그러면서
많이 해본 것 같은데.
보면은 다른 학교 애들이랑도 막 사귀는데 서로 얼굴을 몰라.
맞아.
<laughs> 잘 몰라. 실제로 본 적도 없어.
몰라, 진짜 몰라.
나는 그게 싫어. 근데 솔직히 그게 싫어. 페메로 하는 것보다 만나서.
만나서? 아, 나 못해, 나 못해, 나 못 받아, 진짜. 아, 나 못.
채팅 누가 올리면 들어가가지고 마음에 들면 익명으로 안녕? 막 이러고 보내고 막 내가 누구게? 막 이러고 하다가 막 아는 척하고 막 <laughs> 아는 척하다가 막 나중에는 서로 막 그러다가 호감 가면 익명 풀고 밝히고
저녁 때 카페 아니면은 놀이터 같은 외진 같은 데서 걸으면서 얘기하다가 손 잡으면서 딱 이렇게 딱 멈춰서 남자 키 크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가가지고.
놀이터.
제가 원하는 고백은 영화 같은 타이밍과 영화 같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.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나왔어. 이렇게 막 집에 가고 있는데 어, 갑자기 비가 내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막 가방 이렇게 들고 아, 어떡해 어떡해 이러다가
설마. 와우.
제 짱남이 우산을 이렇게 해주면서 뭐 하고 있어? 막 이런 말 해주면
저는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일단 저녁이어야 돼요. 석촌호수 같은 데를 걷고 있어요.
노을 질 때.
아, 약간 그럴 때도 좋은데 까매야 돼요. 저녁에 이제 걷다가 약간 썸이니까 손도 안 잡고 이렇게 같이 걸어가다가 갑자기 야 멈춰봐 <laughs> 할 말 있어 이러고 나서 갑자기 손을 잡는 거죠. 손을 잡고 <laughs> 나 너 좋아해. 절대 사귈래라고 하면 안 돼요.
맞아.
난 이거 내가 겪은 건데. <laughs> 그 남자애가 나한테 관심이 있었나 봐. 근데 친구 통해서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연락을 하게 됐거든? 서로 잘 알지도 못해. <laughs> 사적으로 아는 것도 없고 만난 적도 없고 <laughs> 서로 그냥 처음 만났을 때 안녕. <laughs> 수줍게 어색하니까 이렇게.
아, 안녕.
근데 걔가 갑자기 야, 나 할 말 있어.
갑자기?
그래서 내가 왜 이러니까 사귀자 갑자기.
갑자기? 뜬금없이? 갑자기 다 끊고?
음.
그래서 받았어?
<laughs> 미안하다 했더니 미안해.
차고 나서 뭔가 미안하지 않아?
어.
만나가지고 곱창을 먹고 어르신들 산책 많이 하는 곳에서 이렇게 헛둘헛둘 하고 계시는데 그런 곳에 세워가지고 있잖아 나 너 좋아해 막 이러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눈이 쏙 쏠렸대요. 그래서 막 그분들끼리 어머머머머 이러면서 이랬다는 거야 진짜로. 그 얼마나 쪽팔렸겠어요 고백 받는 사람이. 그것도 곱창을 먹고 나서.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고백은 진짜 저도 받고 싶지 않은 그런 고백.
좋아요.
좋아요.
구독 많이 많이 안 하면 슬퍼요.
구독. 많이 많이. 응,